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교수로 있는 친구한테 피로사회라고 하는 책 하나를 제가 소개받았습니다. 이 피로사회는 어, 책 제목 그대로 이 사회가, 우리가 사는 사회가 우리를 피로하게 만든다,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냐 하면은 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말 많이 하는데 그게 뭐 좋은 거죠. 긍정적 생각이고 아주 적극적인 마음 자세라 좋은 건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 사실이지 않습니까? 사람에 따라 할 수 없는 일도 있고 어, 때에 따라 할 수 없는 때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사회적으로 너무 할 수 있다 이런 분위기가 강조되면은 부작용이 생깁니다. 어떤 부작용이냐? 아, 내가 못하면 걔네가 문제가 있는 사람 같고 내가 뒤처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자존감이 무너져요. 어쨌든 그래도 나도 한번 이 사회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의 평균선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는 게 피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피로 사회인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 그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요즘 시대를 보면서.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 책에 생각난 거는 본문도 우리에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요. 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라는 말은 뭐예요? 어떤 사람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긴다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이긴다는 거 아닙니까? 할 수 있다는 말과 같은 거죠. 그런데 어, 세상에 할 수 있다는 말하고 삼십일 절에 할 수 있다는 말이 같지 않죠. 다르죠. 뭐가 다릅니까? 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 앞에 뭐가 붙어 있잖아요. 뭡니까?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게 붙어 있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중요한 건 내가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 이라는 말입니다. 그렇죠. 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내 편 들어주신다면은 우리가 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결국에 관건은 뭐냐? 하나님, 여기도 만일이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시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 사랑하신다면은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뭐, 뭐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나 증거일까라고 하는 건데요.
삼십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그 증거는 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러는 겁니까? 제가 이제 그저께, 요즘에 그저께 어제, 아, 내가 좀 오바다. 내가 왜 이렇게 오버할까 이런 생각을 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뭐냐 하면은 우리 둘째가 이제 학생회 활동을 하는데 삼척으로 엠티를 간다는 거예요. 삼 박 사 일. 그것까지 좋은데 대중교통을 타지 않고 뭐 이제 여러 명이니까 스타렉스 같은 큰 차에 빌려서 선배 한 사람이 운전해서 간다는 거예요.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젊은 애가 과속을 하면 어떡하나. 거기는 또 일반, 일반 대학이니까 술도 먹고 하는데, 어, 그것도 올 때서 얘들이 술 먹고 이제 피곤해서 운전하면 어떡하나. 혼자 그 생각이 막 걱정이 되더라고요. 오바죠, 그죠? 다 큰 애를 내가 뭐 그런 걱정하는 자체가 좀 제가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 싶은데 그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그게 이제 부모 마음이죠. 다 큰 애도, 어, 정작 나는 뭐 교우 지팡이 짚고 교우 다니면서 다 큰 애 보고 길 걸 때 조심하라고 하는 게 그 부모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 자식이 부모한테 그런 존재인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내어 주셨잖아요. 그건 뭐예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그대로인 것 같아요. 아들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분인데 우리 위해서 뭘 안 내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아요. 우리 삼십오 절인데요. 제가 읽어볼게요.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어떤 뭐 병이 됐던 실패가 됐던 가난이 됐던 고난이 됐던 어떤 장애물과 방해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 릭 워렌 목사님이 교도소를 방문해서 재수사들에게 이제 설교하는데 재수사들이 잘 집중을 안 하더랍니다. 그래서 어, 백 달러짜리 그 지폐를 놓고 어, 그거를 막 그 사람들한테 이거 가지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보라 했더니 다 손들죠. 그 다음 구겨 찢었대요.
그래도 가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라고 했더니 또 다 손들죠. 이번에는 침을 뱉고 구겼다고 그래요. 그리고도 이거 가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다들 손을 들더랍니다. 그렇죠. 뭐 그렇다고 해서 백 달러짜리가 뭐 아닌 건 아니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지금 여러분은 구겨지고 찢기고 짓밟, 짓밟혀서 더러워진 지폐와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가치는 단 일 달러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변함없이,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렇게 그 재수자들 앞에서 어, 설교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을 믿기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삼십칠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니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내가 이기는 게 아니죠. 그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붙들어야 될 거는 뭐냐? 나는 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걸 붙잡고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예. 우리가 어디, 어떤 상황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걸 붙들어야 됩니다. 이 로마서 팔 장은 사실 어떻게 보면 복음의 결론입니다. 구 장부터는 예가 나오고 그 다음 실생활이 나오기 때문에 복음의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복음을 믿는다고 하는 건 뭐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죠. 예를 든 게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 백 세에 자녀를 낳을 수 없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믿었고요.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죽은 사람인데 살아났잖아요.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납니까? 근데 그걸 믿으니까 구원을 받는 거거든요. 결국에 뭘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며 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제 얘기나 책으로 하면 필요하지 않죠. 내가 한다면 피곤한 거예요. 율법으로 사는 거죠. 필요사회예요. 내가 내가 안 하면 사람들이 뭐, 뭐, 뭐 손가락질 할 것 같고 남들은 다는 나는 못하고 막 이러면 힘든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믿으면은 힘들지 않죠. 오히려 힘이 나죠. 그게 바로 복음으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한 날 이 복음을 붙들고 어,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 바랍니다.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는 붙잡은 사랑만 붙들면 하나님 나를 이기게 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살게 해주세요. 기도합니다.